여자들의 로망이잖아요. 이렇게 와이셔츠처럼 하얗게만.
빅, 빅 큰 거. 아, 인터넷 얼짱 출신이 있다는 게 화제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들었거든요.
예, 여고괴담도 화제가 됐고.
저희 프로필을. 파이브에.
어, 사실 그 여고괴담을 하기 전에 이제 삼, 사 편을 보면 주인공분들이 다 얼짱 출신으로 되게 화제가 됐었어요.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박한별 씨나 네, 김옥빈 씨 같은 경우도 얼짱 출신이어서 그 저희 회사랑 고민을 하다가 그 박한별 씨를 배출한 그 인터넷 얼짱 카페에서 가입을 하게 된 거예요, 저희가.
박한별 씨. 어.
예.
어.
그래서 의도적으로 사진을 올린 거죠.
어.
근데 정말.
얼짱이 되려고. 회사 저런 거는 보통 숨기는데.
아, 아, 근데 정말 여기서 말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처음 얘기하는 건데.
예. 예. 네. 소속사에서 그 카페에 가입을 해서 <laughs> 의도적으로.
네. 네, 의도적으로 제 사진을 올렸어요.
야, 아, 완전 솔직한 거죠, 예.
네네네. 그래서 근데 사실 그 많은 그 사진들 중에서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제 사진이 그렇게 뽑히게 된
예.
근데 그 투표를 소속사분들이 가서 같이 찍어줬을 거 아니에요?
거예요. 어, 물론 했죠. 네, 몇 분은 하셨지만 이제 워낙
그래도 예쁘니까 얼짱으로 뽑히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 그 많은 그 투표를 그 혈연 지연으로 커버하기에는 좀, 예, 무리가 있을 겁니다, 예.
그래? 나도 한번 해보려고 그랬지.
아니, 지금 얼짱 되셔서 뭐 하시게요? 아니, 지금 얼짱 되셔서.
소녀시대 도플갱어.
도플갱어. 저 사실 닮은 연예인이 있다고 생각이 확 들었었어요. 특히나 정용화 씨랑 이렇게 옆에 계시니까.
어.
이게,
제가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사실 네, 서현 씨 닮았다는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어요.
예. 실례지만 데뷔가
저 이천육 년이요.
와, 오래되셨구나. 와, 오 년 차 하시네요? 아.
언제부터 닮았다 소리를 들으셨어요?
소녀시대가 데뷔하기 전부터요.
데뷔하기 전부터요?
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소녀시대 분들이 데뷔하기 전에 윤아 씨랑 저랑 이제 씨에프를 찍게 됐었거든요.
유나 씨랑?
네, 네, 윤아 씨랑.
어떤 씨에프를?
그 왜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끌리네 끌려 뭐.
저희요? 화장한 거 아니에요.
로션만 발랐다고요. 네, 그래서 네, 윤아 씨랑 저랑 찍은 건데 윤아 씨랑 촬영을 하다가 대뜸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오른쪽에 은서 씨. 예.
언니, 저랑 같이 연습하는 동생 중에서 키도 언니랑 비슷하고 언니랑 정말 닮은 친구가 있다 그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 이제 데뷔하기 전이니까 전 몰라서 아, 정말요?
예.
되게 신기하다라고 이제 하고 넘겼는데 이제 얼마 지나서 친구들하고 지인분들이 너 언제 가수 데뷔했어? 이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알고 봤더니 그때 이제 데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무대를 딱 봤는데 아, 이 친구 보고 저를 닮았다고 했구나라고 어떻게 알아볼 수 있겠더라고요.
어, 근데 진짜
어.
은서 씨가 봐도 닮았으니까.
닮았다.
아니, 용화 씨가 그러면 가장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어, 그래, 그래, 그래.
네, 물어보고 싶어요.
보세요.
많이 봐왔으니까.
<laughs> 닮았는지.
예.
근데 그런 머리 스타일이나 약간 느낌 자체가 정말.